저 지금 소속사가 어디죠?
케이에스 엔터테인먼트.
최강산 선생님이 하는 거죠.
네, 네, 네.
최강산 선생님이 뭘 작곡한 줄 아십니까? 최고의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안동역에서.
음.
어, 안동역에서를 작곡하는 분이 최강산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아 세월아도 아까 최강산 선생님이 작곡을 하셨는데 이 소속사에 남자 가수가 한 명 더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시냐면 성진우예요. 그, 어, 그분도 최강산 선생님한테 노래 받은 적 있죠?
성진우.
요즘 뜨고 있는 노래 하얀 미소.
요즘 뜨고 있는 노래 하얀 미소라는 노래인데, 예?
뭐 우리 여러 번 불렀어.
아, 그랬어요.
근데 저 완뽕, 완뽕 남매라고 합니다.
네.
누가, 누가 누나고 누, 누가 동생?
제가 누나죠.
아, 저, 아, 누가 누나예요?
제가 누나죠.
동, 나는 동생인 줄 알았는데.
성진우 씨. 제가요?
예.
어머, 국장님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laughs> 어, 성진우 씨가 아직 어리더라고요. 음.
근데 성진우 씨가 완뽕 남매라고 이렇게 신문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성진우 씨가 완뽕 가수입니까?
네, 아니 그렇진 않은데 성진, 네.
아니잖아. 포기하지 마 이 노래 부르는 사람.
그 노래만 하다가 갑자기 요거 트로트로 옮겨오면서 트로트를 저한테 조금 이제 누님 요렇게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 제가 갖고 있는 뽕기를 좀 가르쳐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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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뽕필.
어, 서로 그렇게 가르쳐 주면서 이제 그 하, 같이 노래도 같이 불러보고 하다 보니까 기사가 그렇게 난 거예요.
어, 뽕피. 음. 음. 어.
예, 완뽕은 아니지.
아, 그래요?
성진우 씨가 완뽕은
아니지.
어, 성진우 씨는 완뽕 아니죠.
아닌데, 네, 그냥 이렇게 트로트 쪽으로 지금 약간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응. 그렇죠.
근데 그게 사실 되게 어렵걸랑 그,
예. 하얀 미소.
야, 엄청 아니, 음,
그 뽕으로 우, 우, 소위 말해서 뽕이라는 것이
그렇죠.
<laughs> 우리가 뽕뽕하니까.
진짜 어렵거든 그게. 안 했던 사람들은요.
음. 홍실 씨, 그럼 성진우 노래 한번 할 수 있습니까? 하얀 미소?
네, 요즘에 하얀 미소 제가 애, 요즘에
아, 그 노래 진짜 어려운 노래인데.
아니 그게 그것도 거의 뽕짝 이거랑. 어 근데
예, 예.
아니, 아니, 하얀 미소가 완뽕이에요.
완뽕은 아닌데
예.
아닌데 어, 트로트
에, 약간 트로트
거의 정통
쪽으로
어,
트로트예요.
전통은 아니지만 트로트입니다.
트로트.
세미트롯?
네.
아, 세미트롯이에요?
그래도 그래서 제가 이 하얀 미소가 요즘에 제 애창곡이에요.
어. 음.
그래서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박수!
우리 사랑 여기까지였냐고 묻고 싶은 밤은 깊은데 떨리는 그 입술에 하얀 미소는 당신의 진실이었나.
예.
어차피 맺지 못할 사랑이라면 다시는 검은 눈물 고이지 마라. 이 밤이 가고 나면 당신도 나도 잊혀질 사람이니까.
박수, 박수, 예.
우리 이제 남이 되는 거냐고 묻고 싶은 밤은 깊은데 떨리는 그 입술에 하얀 미소는 당신의 진실이었나. 어차피 맺지 못할 사랑이라면 다시는 검은 눈물 보이지 마라. 이 밤이 가고 나면 당신도 나도 잊혀질 사람이니까. 이 밤이 가고 나면 당신도 나도 잊혀질 사람이니까. 잊혀질 사람이니까.
아니, 이 노래, 이 노래 좋다. 예? 형, 이 노래 진짜 좋다.
그러니까 뭐, 에, 그러니까 이 뽕짝 아까 얘기했던 트롯이라는 그 장르 자체가 우리한테 다 공감을 해요.
예. 음, 음,
다 공감을 하는데 장조냐 단조냐 차이에 따라서 약간은 차이는 있겠지만은, 근데 일단은 이 노래를 처리하는 사람 가수의 역량이죠.
예.
가수의 누가 부르냐니까요.
그렇지.
홍실 씨가 부르니까 진우가 성진우가 불렀던 거하고는 전혀 또 다른.
그 우리 성진우 씨가 옛날 그 안동 노래교실 왔잖아요. 형, 그죠?
응, 맞지. 케이비에스 왔는데, 근데 그 친구는 뭔가 이 뽕짝을 부르면서도 불만이 많은 것처럼 내가 이걸 해야 돼?
그때 이거, 이거 하얀 미소 그 불, 불렀단 말이야.
이런 느낌.
맞아.
아, 아.
나도 그런 느낌 많이 들어. 아, 내가 완뽕,
오, 오케이.
근데 요즘에 많이 변했어요.
야, 어, 내가 뽕을 왜 해야 돼?
아니, 요즘에 정말 많이 변했어요.
그래요?
그래서 내가 심지어는 야, 진우야, 그, 그, 뭐 싸가지가 이러면 안- 내가
이제 젖어가고 있더라고요.
어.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 어차피 주어진 운명이면 그걸 이제 젖어 들어야 되고 최선을 다했는데 마치 그걸 부르면서도 뭔가 불만이
네네. 어, 어, 어.
어, 그렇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트로트 냄새가 안 나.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아, 안 나오고. 야, 지금 홍실 씨가 부르니까.
어, 성진우 씨가 부르니까 트로트.